중년사랑 리부트 상담소의 한지연 상담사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졌네요. 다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말씀드릴게요. 요즘은 아예 관계 자체를 피하게 됩니다. 뭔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는 순간 그냥 귀찮고 창피하고 괜히 자존심만 상하더라고요. 상담소에 이런 고민을 많이들 하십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년의 성생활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예전 같지 않다는 이유로 자신이 퇴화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년의 성은 가장 감정이 깊고 섬세하며 진짜 교감이 가능한 시기입니다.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교감을 원합니다. 테크닉보다 배려와 이해가 중요해집니다. 즉, 지금이야말로 진짜 관계의 시작입니다. 중년의 성생활 왜 자신 없어질까요? 첫째, 성과 나이에 대한 사회적 편견. 나이 들면 성욕도 없어진다. 아닙니다. 남성 호르몬은 70대까지도 활동합니다. 둘째, 실패에 대한 불안감. 한두 번의 자신 없는 밤이 모든 성생활을 망친다고 착각합니다. 셋째, 솔직히 말하지 못해서. 파트너와 이야기하지 않으면 오해와 거리감만 커집니다. 중년의 성생활 이렇게 바꿔보세요. 전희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진행하는 관계보다 10분에서 15분의 대화, 손잡기, 눈맞춤이 더 큰 자극을 줍니다. 스킨십은 목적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중년 여성은 섬세한 손길, 따뜻한 시선에 더 반응합니다. 자신감은 성기의 크기나 지속시간이 아니라 여러분의 말투와 태도에서 나옵니다. 여기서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여성은 이렇게 말할 때 반응합니다. 오늘은 꼭 오래 하지 않아도 돼요. 당신이 내 곁에 있다는 게 더 좋아요. 지금 이 순간 그냥 이렇게 있는 것도 좋아요. 이 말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과 몸을 동시에 열게 합니다. 중년의 성은 절대 끝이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가장 정서적이고 가장 자극적인 순간을 즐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감각은 아직 살아있고 여러분의 사랑은 여전히 시작 중입니다. 그러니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즐기세요. 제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상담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 이곳으로 연락주세요. 중년의 사랑과 감정을 다시 연결하는 이곳, 중년사랑 리부트 상담소. 저는 한지연 상담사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당신의 사랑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다음 상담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